안녕하세요. 과당당의 네 번째 질문을 해결해드릴 해결사 SC 유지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우! 네, 오늘 네 번째 질문은요, 바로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여러분들이 정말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서 궁금하셨나 봐요. 정말 많은 질문들이 올라왔는데요. 이 모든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질문을 해결해드리고 싶지만 시간 관계상 못하니까 두 편으로 나눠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편에서는 코로나 바이러스가 뭔가요? 코로나 바이러스는 어떻게 생겼나요? 그리고 코로나 바이러스를 없애려면 비누가 좋을까요? 손소독제가 좋을까요? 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코로나 바이러스가 무엇인지 알아봐야 되겠죠. 코로나 바이러스는 바이러스의 한 종류입니다. 바이러스는요, 유전체를 단백질이 이렇게 둘러싸고 있는 형태로 되어 있는데요. 코로나 바이러스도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외막에 단백질 스파이크들이 촘촘하게 달려져 있습니다. 그 모습이 마치 왕관 같다라고 해서 코로나 바이러스라고 이름이 붙여졌대요. 자, 그러면 코로나 바이러스라고 해서 다 같은 코로나 바이러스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에는 2002년 유행했던 사스 코로나 바이러스, 2012년에 유행했던 메르스 코로나 바이러스가 있는데요. 지금 2019년 12월 말 중국 우한에서 발생한 이 코로나 바이러스의 이름은 사스 코로나 바이러스 2입니다. 지금까지 있었던 코로나 바이러스들이랑 같은 계통이긴 하지만 전혀 다른 새로운 종이 나타난 것이죠. 이 전혀 다른 새로운 종인 사스 코로나 바이러스 2, 이 친구를 예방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질병관리본부는 손 씻기를 잘 해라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손 씻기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 거였는데요. 근데 왜 하필이면 손을 씻어야 할까요? 이것을 알아보기 위해서 실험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이 글로점을 이용한 실험이에요. 이 글로점은 미생물을 다루고 있는데요. 얘는 일반 미생물이 아니고 인공 미생물이에요. 그리고 형광물질을 넣었기 때문에 이 UV 라이트를 이용하면 눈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미생물들이 어떻게 일상생활에서 퍼져나가는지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것이죠. 제가 30분 동안 실험을 해봤어요. 이 글로점을 제 손에 묻히고 30분 동안 업무를 했습니다. 그 후에 저는 어떻게 됐을까요?
이 UV 라이트로 저를 이렇게 비춰봤을 때 제 손뿐만 아니고 머리, 얼굴, 심지어는 제가 마시는 컵에도 묻어 있었고 키보드, 책 등등 굉장히 많은 곳에 글로점이 묻어 있었습니다. 만약에 이 글로점이 실제 코로나 바이러스였다면 전 어떻게 됐을까요? 제 눈, 코, 입의 점막을 통해서 바이러스가 침투를 하게 되고 저는 감염이 되었을 것입니다. 여기에서 이렇게 촬영을 할 수도 없었겠죠. 자, 이렇게 무서운 코로나 바이러스를 막기 위해서 손을 잘 씻어라 라고 했는데요. 손을 잘 씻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바로 손소독제로 손을 닦는 것과 비누로 손을 씻어내는 것이죠. 그런데 이런 생각이 또 들어요. 둘 중에서 누가 더 셀까? 누가 더 코로나 바이러스를 잘 없애버릴 수 있을까요? 이걸 알기 위해서는 얘네들이 바이러스를 어떻게 없애는지 그 원리를 알아봐야겠습니다. 자, 먼저 손소독제의 원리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손소독제는 주성분이 에탄올입니다. 이 에탄올이 바이러스와 만나게 되면 바이러스의 외막이 녹아버리게 돼요. 그래서 바이러스의 구조가 뒤틀려 버립니다. 이 생명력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이죠. 이 생명력을 잃지 않는 애들도 가끔 있는데요. 얘네들이 몸속으로 들어가도 증식할 수 없게 억제하는 역할을 또 해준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비누는 어떻게 바이러스를 없앨 수 있을까요? 이 바이러스를 없애는 친구는 비누 안에 들어있는 계면활성제입니다. 계면활성제는 기름과 물 이 두 가지 성질을 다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물과도 친하고 기름과도 친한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바이러스의 외막이 지질, 기름 성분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비누칠을 하면 계면활성제에서 기름과 친한 부분이랑 바이러스의 기름 부분이 딱 만나게 됩니다. 자, 그 상태에서 우리는 물을 이용해서 손을 씻어내게 되죠. 이 씻어낼 때 물과 계면활성제의 친수성, 물과 친한 부분이 또 손을 잡게 되면서 손에 묻어있던 바이러스와 바이러스의 시체들이 물리적으로도 떨어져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손소독제와 비누의 원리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어요. 그럼 도대체 누가 더 센 것일까요? 자, 그 결과는 경기도 보건환경연구소에서 실험을 했는데요. 위생용품별 균 감소율 실험에서 손소독제는 95%의 균 감소율을 보였고요. 비누는 96%의 균 감소율을 보였습니다. 이 결과만 보면 둘 다 되게 잘 균을 감소시킬 수 있구나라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제가 또 다른 실험을 하나 발견했어요. 바로 이 식빵을 이용한 실험이었습니다. 자, 이 식빵을 3주 동안 방치를 할 건데요. 손으로 만질 거예요. 한쪽 식빵은 비누로 깨끗이 손을 씻고 만질 거고요. 한쪽 식빵은 손소독제로 손을 닦고 만집니다. 그 후 3주 후에 어떤 일이 발생을 했을까요? 비누로 손을 씻고 만진 식빵은 깨끗하게 변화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손소독제로 씻은 식빵 같은 경우에는 곰팡이가 피어 있는 것을 발견할 수 있었어요. 왜 이런 차이를 보일까요? 균 감소율은 비슷했지만 원리가 조금 달랐기 때문입니다. 비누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손을 씻고 물로 헹구게 되면 물리적으로 바이러스나 바이러스의 시체가 떨어져 나간다고 했죠. 그런데 손소독제 같은 경우에는 내가 꼼꼼하게 하지 않으면 바이러스가 남아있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비누도 사실 마찬가지예요. 비누도 10초 동안 대충 씻었을 때와 30초 동안 올바른 손 씻기로 씻었을 때는 당연히 차이가 있었습니다. 제가 또 글로점으로 실험을 해봤는데 10초 동안 씻었을 때는 이 손톱 사이사이 그리고 손가락 사이사이에 글로점이 남아 있었고요. 30초 동안 올바른 손 씻기를 통해서는 깨끗한 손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손 씻기를 올바르게 해야 비누든 손소독제든 코로나 바이러스를 예방할 수 있다라는 걸 이야기를 해드렸어요. 자, 이렇게 우리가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서 질문을 해결을 해봤는데요. 사실 지금 8월 달이잖아요. 여행도 가야 되고 친구들이랑 놀아야 되는데 방학도 없고 일상생활이 더 이상 일상생활이 아닙니다. 당연하지만 당연하지 않은 일상생활을 지켜내고 있는 사람들이 있죠. 코로나19 최전선에서 일하시는 의사 선생님, 간호사 선생님들을 위해서 우리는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하면 됩니다. 마스크를 잘 착용하고 올바른 손 씻기를 통해서 우리의 일상생활을 다시 불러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답은 틀릴 수 있어도 질문은 틀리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의 과학 질문을 해결하는 그날까지, 과알못을 탈출하는 그날까지 과당당이 함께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